내가 딱 봤을 때, 아, 이건 살릴 수 있다 싶은 거는 내가 해줄 수 있어. 왕쥬가 하는 왕쥬 성대모사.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왕쥬가 하는 왕쥬 성대모사가 뭐야? 예전 모습? 아, 내가 아구찜이 존나 먹고 싶어가지고 아구찜 씨발 내가 이렇게 퉁퉁 부은 눈으로 내가 아구찜을 사러 내가 진짜 저 앞에 아구찜이 존나 맛있는데 내가 그거 아구찜 사러 존나 갔다 왔다고. 내가 아구찜이 존나 먹고 싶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내가 씨발 아구찜 존나 살라고 막 진짜 이렇게 눈이 팅팅 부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존나 쪽팔려서 내가 어디 이렇게 하고 얼굴 관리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화장도 안 하고 막 세수도 안 하고 그러고 넘어가지고 아구찜 사가지고 왔다고. 내가 아침부터 존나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가지고 한이 맺혀가지고 눈 뜨자마자 아구찜 사러 갔다 왔어. 지금 얼굴 팅팅 부었지. 나 이러고 아구찜 사러 갔다 왔어. 저기 어, 집 앞에 아구찜 사러 이러고 갔다 왔어. 지금 내가 사왔어. 이거 아침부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러고 갔다 왔어. 이러고 얼굴 팅팅 부어가지고 이러고서 이거야. 이거 따라한 거거든. 이거 따라한 건데 똑같지 않았어? 나 되게 열심히 따라했거든. 이거 아니었어? 내가 어제부터 아구찜 존나 먹고 싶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눈이 팅팅 부었는데 저 집에 아구찜 전문점이 있단 말이야. 채팅창 반응 보니까 오케이 같아? 다행이다. 와, 웃겼어! 이게 되게 사람들을 웃기는 재미가 있어. 사람들이 내가 무슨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웃잖아. 그럼 쾌감이 아, 장난이 아니야. 채팅창에 올라가는 그 크크크크 이 소리. 아, 이 소리가 아니라 이 소리 없는 아우성. 크, 표현 좋다. 소리 없는 아우성. 채팅창에 크크크크크 이렇게 올라갈 때. 근데 이제 그때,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의 채팅을 보면 얘가 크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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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지 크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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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지 알아. 알거든 나는. 자, 여기에서 예를 들자면 맞아 크크크크크 너는 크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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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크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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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리고 저 얘도 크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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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난 다 알아. 알 수 있어. 방송을 오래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을 꿰뚫는 능력이 생겨. 뭐 백 퍼센트 확실하진 않지만 이 사람이랑 대화를 몇 번 해보고 이 사람의 채팅을 몇 번 보면 이 사람이 여잔지 남잔지 이 사람이 나이대가 어느 정도인지가 보여. 직업병이랄까? 별창의 직업병? 흔한 별창의 직업병? 채팅만 봐도 나이를 알 수 있는?
Wangju YouTube.